사순절 제29일 마가복음 10장 41절에서 45절 말씀입니다. 열 제자가 듣고 야고보와 요한에 대하여 화를 내거늘 예수께서 불러다가 이르시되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그들을 임의로 주관하고 그 고관들이 그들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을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세베대의 아들들이 예수님께 구했던 것은 예수님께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실 때 그 좌편과 우편에 자신들을 앉게 해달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따른다고 했지만 실은 예수님을 따른 것이 아니라 명예와 권력과 세상 영광을 구했던 것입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따른다고 했지만 아직 세속적 가치관의 물결에 휩싸여 예수님이 걸어가셨던 섬김과 희생의 길이 아니라 더 높아지는 것에만 우리의 마음을 기울일 때가 많고 또 심지어는 예수님조차도 내 욕망을 이루어줄 도구로 전락시켜버릴 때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런 제자들을 향하여 자신의 나라는 세상의 나라처럼 힘 있는 자가 다른 이들을 힘으로 부리는 것과 같지 아니하며 더 큰 자가 되려 한다면 더 많은 이들을 섬기고 종이 되어야 하는 것을 알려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섬김을 받기 위함이 아닌 자신의 목숨을 우리를 위해 대속물로 주려 하심이었습니다. 우리의 삶에도 예수님을 따르며 함께 걸어갈 수 있는 시간이 남아 있습니다. 혹시 아직도 내가 얻고자 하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와 그 가치에 따라 걸어가는 삶인지, 아니면 여전히 하나님을 통해 세상의 무엇인가를 얻기 위해 하나님을 이용하려는 것인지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가장 높은 하늘 보좌에서 우리를 섬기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사랑을 묵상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끝을 모르고 하늘로 올라가는 주인 잃은 풍선처럼 우리의 욕망은 더 높은 곳에 이르고자 달려가는 그 모습입니다. 그러나 어느 순간 터져버릴 풍선처럼 욕망의 끝은 파멸과 한숨뿐임을 기억합니다. 주님, 간절히 바라옵기는 허탄한 것을 따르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게 해주시고 우리를 섬겨주신 주님의 사랑을 닮아 부족한 삶이지만 사랑의 노래를 부르는 예배자로 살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첫 번째 묵상 질문입니다. 내 삶의 최종 목적은 섬김을 받는 자리입니까? 섬기기 위한 자리입니까?
내가 지금 구하고 있는 것은 예수님 좌우편의 영광의 자리입니까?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하고자 하는 헌신의 자리입니까?